왕바구미 이야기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손전등을 켜고 찾아 나섰다. 느낌이 녀석을 발견할 것 같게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 조회에 나선 것이다. 이 말은 썩 적절하진 않지만 일단 그렇게 쓰기로 한다. 녀석이 있을 만한 곳은 뻔하다. 녀석이 뜰과 마당에 뜬금없이 돌아다니지는 않는다. 녀석과 그의 종족은 낮에는 활동하지 않는다. 작년 여름에 한 녀석을 만난 것도 밤이었다. 그때는 녀석이 그곳에 있다는 것에 대해 별 생각이 없었다. 단지 거기에 녀석이 있었기에 본 것이라 여겼을 뿐이다. 녀석은 바깥의 기단 벽에 붙어 있었다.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강원도 바람골에서 본 녀석도 벽에 붙어 있었고 흙이었다. 두 녀석의 공통점이 바로 흙벽에 붙어 있다가 내게 들킨 것이다. 작년 여름에 만난 한 놈과 더불어 지내다가 한겨울에 죽이고 말았다. 모래 속에 숨어든 것을 보고 거뜬히 겨울을 날 것이라 여겼는데 그렇지 못했다. 많이 아쉬웠다. 올해는 운이 좋아 녀석을 빨리 보았다. 작년에 만난 것에 비해 반 정도 되는 크기였다. 곰보처럼 우툴투툴한 딱딱한 껍질을 가진 벌레가 녀석이다. 몸보다 녀석에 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주둥이다. 뾰족한 긴 주둥이가 툭 튀어나왔다. 녀석처럼 주둥이가 긴 벌레에는 거위벌레가 있다. 거위벌레의 몸은 녀석과 달리 반지르르하다. 녀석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 쌀을 파먹고 사는 쌀바구미가 제일 널리 알려졌다. 가끔 사람들은 생밤을 까면서 고개를 갸우뚱할 것이다. 껍질에는 흔적이 없는데도 칼질하면 속에 뽀얀 벌레가 있기 때문이다. 밤벌레는 먹어도 된다고 옛사람은 말한다. 밤벌레를 낳은 게 밤바구미다.
밤바구미 애벌레는 밤을 먹이로 하고 쌀바구미 성충은 쌀을 먹이로 한다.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그보다 훨씬 큰 그리하여 이름도 왕바구미는 대체 뭘 먹이로 하는 걸까? 그 긴 주둥이와 흉물스런 몸으로 뭘 먹으려고 밤에 벽을 타고 느릿느릿 사냥을 하는 것인지 나는 못내 궁금하다. 녀석과 친하지 않은 사람은 생김새로 말미암아 징그럽다는 생각과 함께 냄새가 날 것이라 착각할 것이다. 녀석은 비록 몸이 별나게 생겼어도 냄새가 나지 않는다. 녀석은 헤엄도 잘 친다. 오늘 밤 녀석을 우선 만난 것은 정일당 뒷벽이었다. 녀석은 내 키 높이만큼 벽을 타고 오르다 말고 훤한 손전등에 놀라 잠시 움직임을 멈춘 상태였다. 녀석이 아마 낮은 곳에 있었다면 또르르 몸을 굴러 죽은 척하는 아주 별난 위장술을 했을 것이다. 녀석을 건드리면 등을 바닥에 대고 죽은 척한다. 그것도 인내심을 자랑하듯이 길 때는 일 분가량 꼼짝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는 것만이 녀석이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유일한 방편이다. 녀석이 공격적인 동물이라면 그 긴 주둥이로 적과 맞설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녀석의 행동이 너무 느리다. 굼벵이보다 느린 그 굼뜬 동작으로 주둥이를 무기로 사용한들 날렵한 적과 맞서기는 무리인 것을 알기에 오로지 죽은 척하는 짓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것이다. 그저께 만난 것에 배상되는 큰 놈을 본 순간 매우 기뻤다. 그리고 느낌이 적중한 것에 야릇한 미소를 지었다. 그대로 드러누웠다 잠들었으면 나는 이 멋진 녀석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지금 내 눈앞에 네 마리가 있다. 모두 흙을 뒤집어 쓴 꼬질꼬질한 몰골이다. 그래서 목욕을 시키기로 했다. 임시 사육통에 물을 채웠다. 자연 상태에서 녀석들은 한 번도 물에 들어가 헤엄치고 놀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도 녀석들은 물을 두려워하지 않고 둥실둥실 헤엄을 치며 물을 즐긴다. 백과사전에 따르면 녀석은 활엽수의 나무진을 좋아한다고 되어 있다. 그대로 믿기에는 어쩐지 미심쩍다. 지금 내 앞에 있는 것들은 모두 흙벽에서 만났기 때문이다. 이것들이 활엽수의 진을 좋아한다면 흙집 담벼락에서 활동하지는 않을 것이다. 한국의 바구미 중에서 가장 큰 녀석들, 이 녀석들과 이번에는 오래도록 함께 하고 싶다.
그리하려면 관건이 먹이라 여긴다. 좋아하는 먹이를 공급하지 않아도 녀석들은 환경에 잘 적응한다. 이 밤은 운이 좋아 녀석들을 여럿 만났다. 모두 나를 끌어당겨 인연을 맺으려고 노력한 놈들이기에 더욱 반갑다. 저들이 스스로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며 목욕을 한 녀석들이 깨끗해졌다. 얼마나 겁이 많은지 녀석들은 저들끼리 뒤엉켜서도 서로 놀라 죽은 척하는 것을 보며 맘껏 웃어져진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